네, 이번에 리뷰해볼 유희왕 덱은 디지털 버그 덱인데요. 이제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이제 곤충 쪽 몬스터가 이제 기계화된 모습인데, 이제 앞서 이제 소개해드린 이제 비틀 트루퍼가 이제 전투기계라고 이제 생각하면, 이제 디지털 버그는 이제 디지털화된 네트워크형 이제 그런 로봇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디지털 버그의 하급 몬스터 중 하나인 웹솔더를 이제 소개드릴, 소개해드릴 건데, 이제 디지털 버그 덱은 이제 엑시즈 이제 전개로 이제 진행을 해가는 그런 듀얼 방식으로 이제 진행을 하-, 전개를 하는 덱이고요. 일단 거의 모든 카드의 공통점이 이제 거의 엑시즈 소재로 뭐 하거나 이제 엑시즈 소환 관련해서 하면 이제 효과를 발동하는 그런 효과입니다. 웹솔더 같은 웹솔더의 효과 같은 경우에는 한 턴에 한번 앞면 공격 표시 한 마리를 이제 수입 표시라고 패해서 이제 엑시즈 소환을 위한 이제 곤충종 몬스터 한 장을 또 특수 소환하고, 이제 이 카드가 이제 엑시즈 소환 소재로 되면 이제 상대 필드 모든 앞면 표시 몬스터는 수비력이 영이 되, 영이 되고 수입 표시가 됩니다. 예, 수입 표시로 바꾸고 이제 쉽게 파괴를 시켜주는 카드인 것 같고요. 그 다음 디지털 버그 몬스터인 레지스트라이더는 이제, 이제 아무래도 이제 걔 이름이 뭐지? 무랍개비였나? 아, 소금쟁이, 소금쟁이를 이제 모티브로 만들어진 카드 같고요. 이 카드도 이제 자신 곤충종 몬스터가 이제 일반 소환에 성공하면 이 카드도 이제 덩달아서 특수 소환을 해줘서 바로 엑시즈 전개를 해주는 카드고, 그, 이 카드 레벨과 이 카드를 이제 오 또는 칠로 할 수 있어서 이제 이 녀석이나 이제 이런 애들을 이제 이제 링크 칠인, 랭크 칠인 이제 라이노 세워스와 코어 비치를, 코어 비지인가? 아, 코어 비지를 이제 특수소환, 엑시즈 소환해주는 카드고요. 이제 이 카드를 이제 엑시즈로 하면 공수를 천 올려주는 카드입니다. 엑시즈 전개 몬스터고, 이 카드는 이제 뭐 레이디 버그라는 몬스터고 약간 딱정벌레 모티브 같네요. 그리고 이 카드도 한 턴에 한 번 이제 공격 표시 몬스터가 이제 수입 표시가 되었을 때 이제 덱에서 곤충종 몬스터 한 장을 서치하는 효과와, 그리고 그 이 카드로 이제 엑시즈 소환한 몬스터가 이제 파괴, 전투로 파괴되면 이제 자신의 덱에 한 장 들어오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. 이제 뭐 에, 에버 이제 뭐 번데기인지 이제 번데기처럼 생긴 커쿤 댄서고요. 이 카드도 이제 뭐 다 비슷한데 자신 묘지 몬스터와 이 카드를 이제 같이 이제 엑시즈 소환을 도와주게 하는 카드고, 이 카드를 엑시즈 소재로 하면 이제 이 카드가 이 카드를 엑시즈 소환, 엑시즈 소재로 한 몬스터가 이제 수입 표시 몬스터를 공격하면 이제 마함 효과를 못 바-, 발동하지 못하게 도와주는 효과고요. 진해를 모티브한 디지털 버그 몬스터 센-, 센티비트입니다. 이 카드도 이제 이 카드가 수위 표시가 되면 덱에서, 얘는 심지어 덱에서 이제 수위 표시 몬스터로 이제 디지털 버그 몬스터를 특수 소환해서 엑시즈 전개를 해주는 카드고, 그리고 이 카드를 엑시즈 소재로 하면 이제 모든 수위 표시 몬스터한테 한 번씩 공격을 해주는 이제 연속 공격 효과를 부여해주는 카드입니다. 그리고 또 하나 있었는데, 아 이제 여기서부터는 이제 마함 디지털 버그 카드고요. 일단 첫 번째 마, 맞아 이제 속공 마법 디지털 버그 카드 버그 시그널을 살펴보면 이 카드는 이제 랭크가 이 높거나 이 낮은 곤충족 엑시즈 몬스터 한 장을 이제 위에 엑시, 겹쳐서 엑시즈 소재로 취급하고 이제 엑스트라 덱에서 특수소환해주는 이제 엑시즈 전개의 효과고요. 그리고 이제 그 다음 이제 필드 마법 카드인 버그 매트릭스입니다. 여기서 보면 이제 뭐 칩 카드에 이제 디지털 버그 몬스터들이 이제 돼 있고, 이제 이 카드는 이제 자신 곤충족 몬스터들의 공격력 수비력을 삼백 올려주는 효과와, 그리고 이제 자신 필드의 곤충족 엑시즈 몬스터 한 장을 이제 패 곤충족 몬스터에게 엑시즈 소재로 이제 제공해주는 효과를 가지고 있네요. 그리고 디지털 버그 함정 카드인 버그 이머, 이머전시고요. 이 카드는 이제 자신 묘지에 이제 곤충족 레벨 삼 몬스터 두 장을 특수 소환하고, 그리고 네, 그냥 뭐 엑시즈 소환, 소환을 도와주는 그런 효과의 카드네요. 그리고 이제 디지털 버그의 엑시즈 몬스터들인 스카이라, 스카라디에이터랑 제 코어비즈는 이제 쇠똥구리를 모티브로 한 이 카드는 이제 엑시즈 소재 두 개를 제거하고 표시형 이제 상대 대상 몬스터를 이제 표시 형식, 표시 형식을 바꿔주는 효과와, 그리고 그 효과를 그 몬스터의 효과를 무시 무효로 하는 효과, 그리고 이, 이 효과는 상대 턴에도 발동이 가능하고요. 그리고 이 천팔백 원의, 천팔백 원의 공격력으로 이제 몬스터를 파괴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이제 그 전투로 파괴한 몬스터를 이제 이 카드 엑시즈 소재로 할 수 있네요. 근데 이 카드는 뭐 거의 안 쓸 것 같네요. 이제 너무 약하네요. 그리고 그 다음 이제 나비 몬스터 코어비즈입니다. 랭크 삼, 사 곤충족 엑시즈 몬스터에 겹쳐서 소환할 수 있는 효과와 이제 한 턴에 한 번 이제 엑시즈 소재를 제거하고 상대 수비 몬스터 한 장을 주인 덱으로 되돌리는 효과와, 한 턴에 한 번 얘도 이제 묘지 몬스터를 이제 엑시즈 소재로 할 수 있네요. 그리고 이제 디지털 버그 최상급 몬스터인 이제 라이노세버스고요. 아무래도 헤라클레스 장수풍뎅이를 모티브로 만든 것 같고, 이 카드도 이제 랭크 오, 육의 곤충종 엑시즈 몬스터를 이제 겹쳐서 엑시즈 소환 가능하고요. 수비 표시를 몬스터가 공격하면 이제 관통 효과와 이제 한 턴에 한 번 엑시즈 소재를 제거하고 상대 필드 수비를 가장 높은 몬스터를 이제 파괴하는 효과가 있습니다. 이제 디지털 몬, 디지털 버그 몬스터들을 다 이제 뭐 수비 표시나 이제 뭐 겹쳐 엑시즈 겹쳐서 엑시즈 뭐 소재를 하거나 그런 효과들이 많네요. 이제 상대가 이제 수비로 이제 전개를 하는 이제 퓨어리 같은 덱 같은 데서 약간 좀 이제 쓸만한 효과 있을 것 같습니다. 네, 그럼 이렇게 디지털 버그 덱을 살펴봤고 이제 디지털 버그 덱 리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